국민의힘의 당 개혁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구월 초까지 전당대회를 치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둘째, 당내 탄핵 찬성 세력과 탄핵 반대 세력 간의 갈등 관계를 근본적으로 해소하기 위해 대통령 탄핵 반대 당론 무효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당의 대선 후보를 부당하게 교체하고자 했던 과-, 과정의 진상을 규명하고 합당한 책임을 부과하겠습니다. 넷째, 국회 당론 투표 사안에 관해서 원내외 당협위원회를 통한 당심과 국민 여론조사를 통한 민심이 모두 반영되는 절차를 구축하겠습니다. 다섯째, 당내 민주주의 강화를 위하여 지방선거에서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장 후보의 경우 예외 없는 백 퍼센트 상향식 공천 실시를 제안하겠습니다.